한 이 시기쯤 보면은 이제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말하자면 약간 이제 관성이고요. 말하자면 권태감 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벌써 내 친구 강의도 이제 끝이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한 이번 주 정도에는 어쨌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약점을 좀 잘 찾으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부분은 좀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어떤 부분은 정리가 안 되어 있는지 잘 찾으셔야 되고, 한 이 시기쯤 보면은 이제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말하자면 약간 이제 관성이고요. 말하자면 권태감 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생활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고 있을 거예요. 그냥 이제 뭐 오늘 수업도 듣고 뭐 하던 대로 복습하고 하던 대로 저녁 먹고 그냥 이렇게 그냥 권태롭게 살고 있을 건데, 사실 이게 지금 만약에 시험이 한 보름 정도 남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시점에서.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할 것 같아? 혹은 보름 시점 남았을 때 만약에 아, 보름 뒤에 시험이라니 난 벌써 망했다. 그러면은 다시 시험을 준비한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마음가짐을 만약에 지금 고민한다면 좀 어떤 고민을 할 것 같은지 좀 그런 것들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항상 이제 시험을 이번에 처음 치는 분들은 뭐 그런 게 없으시겠지만은 시험을 한번 쳐보셨던 분들은 이제 시험 치기 직전에 우리가 항상 후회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아, 내가 이거를 그때 이렇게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이게 느껴지네. 아, 이번에는 일단 어쩔 수 없이 치고 다음번부터는 무조건 이건 이렇게 해야지, 고쳐야지 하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지금쯤 되면 굉장히 희미해졌을 거거든요. 시험 친 지 한 달 지났고 그냥 이제 루틴하게 강의 듣고 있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관성이 굉장히 많이 이제 삐져나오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험을 안 쳐봤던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임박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어떻게 공부를 할지를 한번 그때로 한번 넘어가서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다시 오늘로 돌아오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실 또 시간을 굉장히 벌게 되는 겁니다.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고쳐내면 되고, 제 생각에는 이제 오늘까지 여러분들 내 친구 강의를 전부 다 끝내고 나면은 헌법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인데 다음 주부터 OX 정리만 제대로 하셔도 엄청 높은 점수로 합격할 점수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 OX 교재 같은 경우도 뭐 저는 만족하거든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거든. 굉장히. 저는 내 친구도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네요. 표정 보니까. 사실 내 친구랑 다음 주부터 할 OX만 잘 정리해도 무조건 고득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빠져나갈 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다가 최신 판례만 딱 추가하면은 사실은 이제 시중에 있는 어떤 기출문제집이나 시중에 있는 어떤 교재를 봐도 커버가 되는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주까지 좀 마음 정리를 한번 하고, 내가 약한 부분과 다시 좀 힘을 내야 되는 부분들 잘 정리를 하고, 다음 주부터 OX는 진짜 또 새맘 새뜻으로, 아, 이 두 달을 잘 버티면은 결국 이 OX 때 배우는 것들이 전부 다 시험에 나올 거야. 좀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가 강의를 하다 보면은 이제 저희 교수 강사들이 이거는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약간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OX 드릴 때는 약간 항상 그 정도의 고도의 집중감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체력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수면도 좀 충분히 취하셔야 되고 평소에 컨디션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업의 집중도가 낮아지고 졸고 하는 것들은 사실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고 뭔가 우선순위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좀 공부하는 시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좀 다른 쓸데없는 시간들을 많이 내려놔야 돼요. 물론 저도 쉽지 않아요. 저도 항상 밤에 이제 일하다가 자려고 누우면은요, 아, 진짜 피곤하거든요. 진짜 피곤해서 오늘은 푹 자야지 하는데 거의 뭐 쇼츠 보느라고 30분이 지나고 막 이런 경험들이 최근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수험생들한테 자기 전에 웹툰 보지 말아라 를 얘기했었는데 웹툰은 양반이었어. 이제 생각해보면은 웹툰은 어차피 보는 시간 딱 정해져 있는데 이 쇼츠는 한도 끝도 없잖아요. 쇼츠가 아니야. 절대 쇼츠가 아니야. 이거 보고 나면 1시간 지났는데 어떻게 쇼츠야. 근데 약간 그런 기분이 드는데, 그러니까 저도 자제력이 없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오죽하겠나 싶습니다만은 결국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내는 사람이 결국 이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받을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공부 시간을 쪼개서 쇼츠를 보는 것보다 자는 시간을 쪼개서 쇼츠를 보는 게 저는 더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주무셔야 됩니다. 충분히 주무시고 다음날 좀 멀쩡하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그 다음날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하시고, 그래서 저도 요즘엔 아니 근데 제가 강의를 하러 오기 전에 정말 정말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 피곤하다고 느껴지잖아. 근데 이게 피곤하다고 느끼면은 제가 느끼기에 저의 강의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곤하다고 느끼면은 강의 오기 직전에 10분이건 20분이건은 무조건 전부 다 끄고 잠깐이라도 이제 잠자려는 제스처를 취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잠 들 수도 있는 거고 잠이 안 들 수도 있는 건데, 그렇게 1, 20분 완전히 휴식하고 나면은 조금 이제 에너지가 보충이 돼요. 이제 그럼 다시 저도 이제 좀 힘을 내서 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지금 어쨌든 직업은 이제 수험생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좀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남은 시간들을 좀 보내면은 좋을 것 같아요.